세계 바둑 1인자 신진서 22 구단과 여자 최강 최정 26 구단이 2022 삼성화재배 세계 바둑 마스터스 패권을 겨루게 됐다. 7일부터 9일까지 3번기로 진행될 이 대회 우승 상금은 3억 원이다. 5일 한국기원서 온라인으로 벌어진 준결승 이틀째 대국서 신진서는 김명훈 25 구단을 233수 만에 흑불개로 물리치고 결승에 합류했다. 최정은 전날 한국 2위 변상일 25 구단을 꺾고 결승에 선착해 있다. 신진서, 김명훈전은 중반에 판가름났다. 초반 90수까지 근소차로 앞서가던 백이 몇 차례 완착을 범하는 사이에야 이 승률 그래프가 빠르게 흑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백은 재역전을 위해 동분서주했지만 이미 변화할 곳은 거의 사라진 뒤였다. 이 승리로 신진서는 김명훈과의 상대 전적을 6승 3패로 한 발 더 벌렸다. 11월 한국 랭킹서 35개월째 연속 1위를 기록한 신진서는 생애 네 번째 메이저 대회 우승에 도전한다. LG배에서 두 차례, 2019, 2021년, 춘란배 한 차례, 2021년 등 총 3번 메이저 정상을 밟았다. 이번 삼성화재배를 품에 안는다면 네 번째 메이저 정복으로 이 부문 역대 단독 8위에 올라서게 된다. 현재 LG배와 춘란배를 보유 중이어서 현역 삼관왕으로 또 한 번의 신분 업그레이드도 따라온다. 신진서로선 삼성화재배 첫 우승 도전이기도 하다. 최근 2년 연속 결승서 패 준우승에 그쳤다. 커제와 겨뤘던 2020년엔 마우스 오작동이란 어이없는 사고로 물러섰고 지난해엔 박정환에게 선제점을 올리고도 역전패에 준우승에 그쳤다. 이번 결승이 이전 삼기를 위한 마당인 셈이다. 국후 신진서의 승리 소감 결승까지 와서 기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으므로 마음 놓지 않고 다시 준비하겠다. 이번엔 최대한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최정 구단의 어제 대국을 봤는데 승부사란 생각이 들었다. 오늘 바둑은 처음 보는 모양이어서 판단이 잘 안 됐다. 최대한 집중하도록 노력하겠다. 하변을 지키면서 비로소 형세가 괜찮아졌다고 생각했다. 한국 랭킹 7위 김명훈 구단은 이번 대회를 통해 세계 메이저 대회 첫 4강이란 개인 최고 기록을 썼다. 중국 랭킹 2위 리시 아나오를 32강전서 꺾은 뒤 탕웨이신과 김지석 등 세계 메이저 우승 경험자들을 연파하고 올라왔지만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했다. 김명훈은 오는 13일 소개되는 제27회 LG배에서도 중국 딩하오를 상대로 4강을 다툴 예정이다. 최정 구단은 신진서에게 사전 4패를 기록 중이다. 데이터상으론 전망이 어둡다. 하지만 준결승 상대였던 변상일에게도 통산 5전 전패 전적을 딛고 승리했다.
그에 앞서 일본 1인자 이치리키, 16강전, 중국 4위 양딩신, 8강전 등 강자들을 줄줄이 눕히고 올라온 페이스가 심상치 않다. 신진서로선 랭킹과 상대 전적의 압도적 우세가 부담감으로 작용할 소지도 있다. 최정 자신도 막강 상대들을 꺾었을 때마다 나는 편한 마음으로 둔 반면 상대들이 부담감을 많이 느꼈을 것이라고 했다. 절정 기세의 심리적 이점이 조화를 이룬다면 우승에도 도전해볼 만하다. 최정은 만 9년 108개월 동안 국내 공식 여자 랭킹 1위를 지켜오고 있다. 국내 전체 랭킹은 27위.